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유수용성 감각 운동치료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동은 재활치료의 꽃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요즘에 그 유튜브 보면 본인의 그 재활 영상을 올리시는 환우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특히 재활에 성공하신 분들을 이렇게 볼 때 그 하신 운동을 가만히 살펴보면 잘 하신 게 뭐냐면 바로 이 고유수용성 감각을 자극하는 운동을 마지막 단계에서 굉장히 많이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유수용성 감각을 위한 운동법은 뭐냐면 아주 간단해요. 우리가 몸을 움직일 때 그 정보가 뇌로 가잖아요. 그래서 그 정보가 뇌로 가서 어떤 움직임에 대한 적당한 몸의 각도와 그 근육의 어떤 그 긴장도를 만들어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 자극을 시켜주는 기관이 있단 말이죠. 이 기관들이 자극이 될 때 그 정보가 바로 이 뇌로 보내져서 그 움직임에 대한 적당한 몸의 각도와 그 근육의 그 긴장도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그 기관들을 우리가 잘 자극을 해주는 운동을 해주면 돼요. 그렇다면 그 기관들이 이제 어디에 분포가 되어 있냐면 주로 많이 분포되어 있는 곳이 바로 우리의 근육 안에 있는 그 muscle spindle이라는 그 근방추라는 근육과 그 다음에 힘줄 안에 있는 Golgi tendon organ이라는 그 기관이 있어요. 이 기관들이 자극이 될 때 우리 몸이 적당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그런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기관들을 어떻게 해야지 자극을 해줄 수 있느냐? 아주 간단해요. 우리 몸의 각도를 많이 만들어주면 됩니다. 어떤 움직임을 할 때 정적인 움직임보다는 몸의 관절의 각도를 많이 만들어주는 동작을 할 때 바로 이 proprioceptor를 자극하게 됩니다. 이 고유수용성 감각을. 그렇다면 우리가 이 proprioceptor가 어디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지를 알면 그 부분의 각도를 많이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죠? 이 proprioceptor가 많이 분포되어 있는 그 힘줄이 바로 어디에 있냐면 그 우리 발목 이렇게 보면 아킬레스 tendon, 그죠? 아킬레스 tendon이 있고 굉장히 큰 힘줄이죠. 그 다음에 우리 patella tendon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무릎, 즉 이 슬개골을 그 연결해주는 tendon이 있어요. Patella tendon. 그 tendon이, 그 힘줄이 이제 자극이 될 때 또 이 고유수용성 감각이 많이 자극이 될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 그 엉덩이 관절 쪽에 있는 그 힘줄들도, 큰 힘줄들도 마찬가지겠죠. 특히 이 발목에 있는 우리 아킬레스 tendon이 굉장히 이 고유수용성 감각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 밸런스를 위해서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하실 때 이 발목의 관절 각도와 무릎의 각도를 많이 만들어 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단계 운동을 성공적으로 하신 분들은 그 다음 단계인 뭐 뛰기라던가, 아니 이제 달리기, 뭐 점프 이런 아주 굉장히 파워풀한 이 동작, 즉 밸런스를 굉장히 많이 요구하는 동작으로 넘어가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이제 단계적으로 이 proprioceptor를 자극해 줄 수 있는 그 운동 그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첫 번째 보여드리는 영상은 이제 1단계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2단계 운동법은 이제 좀 더 움직임을 줘서 마비측의 움직임을 더 많이 줘서 이 체중을 옮겨주면서 하는 운동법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 보여드리는 영상은 뭐냐면 좀 더 아주 다이나믹하게 아주 운동 범위를 더 크게 해서 관절의 각도를 최대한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영상의 마지막에 보시면 진짜로 환우분이 하시는 모습을 보시게 될 건데 제가 보여드릴 때는 아주 쉬운 동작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우리 마비 환우분께서 하실 때는 이 proprioceptor를 자극할 수 있는 이 동작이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오랫동안 마비되어 있는 동안 이 관절 각도를 만들어줄 일이 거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인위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줄 때 굉장한 어려움을 겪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운동을 처음 다이나믹하게 할 때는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앞에 건강한 쪽으로 발을 잡고 하셔도 되고요. 본인이 생각하기에 나는 밸런스가 좋다, 이렇게 해도 넘어지지 않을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넓은 공간에 이렇게 쓰셔서 이렇게 조금씩 범위를 넓혀가면서 관절 각도를 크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먼저 건강한 다리를 계단 위에 올려놓으시고 마비 측 다리를 최대한 구부렸다가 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것은 몸이 위아래로 움직이셔야 돼요. 몸이 앞뒤로 움직이시면 안 되고 정확히 무릎 관절과 발목 관절이 꺾이면서 아래 방향으로 움직여지도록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 동작이 잘 되시면 이제 다음 동작으로는 몸을 수그려서 이 건강한 쪽 다리 옆을 터치해 주시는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 그럴 때 이 무릎 관절과 이 발목 관절에 체중이 더욱 실리면서 이쪽 고관절 쪽도 더욱더 많이 각도가 생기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고관절 쪽, 무릎 관절 쪽, 그 다음에 발목 관절에 있는 이 고유 수용성 감각을 최대한 자극시켜주는 치료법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마비 측 다리를 계단 위에 올려놓으시고 몸을 똑바로 세우신 상태에서 벽을 터치해 주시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뭐냐면 허리가 수그러지지 않고 되도록이면 허리를 똑바로 펴신 상태에서 무릎의 각도와 발목의 각도가 최대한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앞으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방향을 여러 가지 방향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벽을 위쪽을 터치해 주시기도 하고 옆쪽을 터치해 주시기도 하고 또는 아래쪽을 이렇게 터치해 주시면서 이 무릎 관절, 발목 관절의 각도의 변화를 주시면 됩니다.
체중을 완전히 실는 연습을 하실 때 건강한 측 다리를 뒤로 빼고 마비 측 다리를 앞으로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 집을 물건을 사선 방향으로 이렇게 놓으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완전히 체중을 마비 측에 싣기 위해서는 반드시 가급적이면 처음에는 힘드실 거예요. 가급적이면 오른쪽, 그러니까 건강한 쪽 다리가 무릎이 펴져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건 안 되고 무릎이 완전히 펴진 상태에서 체중이 이렇게, 자, 요 방향으로 이렇게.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 기립근, 이 척추 기립근이 이렇게 세워져야 돼요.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대부분 환우분들이 이렇게 하실 거예요. 무릎은 펴지고 마비측은 펴지고 건강한 쪽 구부리고 이렇게 하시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죠? 맞죠? 이거는 완전히 틀린 자세예요. 어떻게 하냐면 반대로 건강한 측이 펴지고 마비 측이 구부러지고 허리는 펴고, 그리고 내려갈 때는 이 무릎 각도가 조절을 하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무릎 각도가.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짚는데 이쪽은 마비측이니까 자, 건강한 측으로 이렇게 보이시죠? 가급적이면은 척추가 구부러지지 않고 팔을 뻗어서 체중을 실려서, 중요한 거는 이 발목 앵글이 움직여져야 돼요. 왜냐면 이 발목이 움직여질 때 이 calf muscle, 이 종아리 근육의 아킬레스건 안에 Golgi tendon organ이라는 그 기관이 있어요. 그 기관이 stretch 이렇게 움직여지면서 그 밸런스를 위한 자극이 이 소뇌로 들어가요. 소뇌. 그래서 이 소뇌에서 movement를 조절할 수 있도록 대뇌로 다시 사인을 보내서 이 대뇌에서 근육들에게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야, 이런 이런 자세 해야 되니까 이런 이런 근육들 니들 움직여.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아킬레스건, 이 ankle joint의 movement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만약에 팔의 마비가 돌아와서 마비측 팔을 쓸 수 있다. 그러면 이걸 쓰시면 좋아요. 이렇게 해서 팔을 뻗으시면서 앵글 각도는 무릎의 각도, ankle joint, knee joint, hip joint가 이 joint가 조절을 하는 거예요. 앵글의 각도는 joint가 조절한다. 그 joint에서 Golgi tendon organ들이 자극이 돼서 뇌로 신호를 보내서 다시 근육들에게 명령을 내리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joint들이 angle의 movement가 일어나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치료는 재활 단계에서 상위권의 치료라고 보시면 돼요. 모든 이 밸런스들이 좋아지고 좀 걸을 수 있고, 그런데 거기서 한 단계 더 올라가서 이제는 완전히 다이나믹 밸런스. 그래서 요게 되시는 분들은 여러 군데에 이런 걸 놓으시고 터치, 터치, 아래쪽 터치, 위로 터치, 이렇게 다양하게, 다양하게. 특히 바깥쪽으로 되게 힘드실 거예요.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오른손 써야 되지 않아?
상관없어요. 마비가 됐어도 손을 쓸 수 있으면 마비측으로 하세요. 마비측으로 조금이라도 리치할 수 있으면, 가급적이면 마비측을 계속 쓰세요. 근데 마비 팔이 전혀 안 된다. 그런 분들은 할 수 없죠. 그죠? 건강한 쪽으로. 네. 그런데 첫 번째는 마비측을 저는 권유합니다. 쓰시도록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이나믹. 그리고 점점 더 내려갈수록 더 힘들어요. 이거는 진짜 완전히 라스트 단계. 놓고 찍고, 무릎 펴졌죠? 놓고 찍고, 안쪽으로도 놓고 저쪽으로도 놓고. 네, 이 움직임을 많이 하시면 굉장히 손에도 자극이 많이 되고 밸런스를 위해서, 그리고 그 많은 정보들이 brain으로 막 가잖아요. 뇌로. 그죠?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이래라 저래라 간단 말이에요. 쪽 다리는 쭉 펴시고 마비 측에다가 체중을 실으면서 몸을 가져가세요. 쭉, 그렇죠. 오른쪽 다리는 피세요. 오른쪽 다리는 쭉 피시고, 그렇죠. 그 무릎을 피시고, 그렇죠. 다시. 자, 다시. 자, 잡아서 그 모퉁이에다가 갖다 놓으실게요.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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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체중, 그렇죠. 체중 옮기세요. 더 오른쪽 다리 피세요. 오른쪽 다리 쭉 피시고, 그렇죠. Good. 자, 다시 한번. 자, 힘 많이 들어가죠? 엄청 들어가죠? 자, 다시 하겠습니다. 자, 다시, 그렇죠. 오른쪽 다리 피시고, 자, 왼쪽에 체중 싣고 쭉 뻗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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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다시 들어서 제자리에 갖다 놓으실게요. 자, 오른쪽 다리 너무 뒤에 안 놓으셔도 돼요. 미끄러지시면 큰일 나니까 살짝 뒤에 놓고 체중만 왼쪽으로 옮기세요. 그렇죠. 무릎 구부리면서 오른쪽 다리는 피시고, 건강한 다리는 쭉 피시고, 아니, 너무 뒤로 말고 무릎만 피시면 돼요. 오케이. 그리고 자, 왼쪽 무릎 구부리시면서, 구부리실 때 오른쪽을 피셔서 쭉 뻗으세요. 왼쪽으로 쭉 갖다 놓으세요. 몸을 이동하셔야지.
그렇죠. 다시. 자, 몸을 왼쪽으로 체중 싣고 왼쪽 무릎 마비측 다리 구부리시면서 뻗으세요. 팔 뻗어서 가져가세요. 더 몸에 더 가셔야 돼요. 더 가셔야 돼요. 그러려면 오른쪽 무릎 피셔야죠. 오른쪽 무릎. 그렇죠. 아시겠죠? 자, 최대한 오른쪽 무릎을 피셔야 체중이 왼쪽으로 갑니다. 자, 왼쪽 무릎 구부리시면서 몸을 가져가세요. 앞으로 쭉 팔 뻗으시면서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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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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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좀만 더, 몸 더 가져가세요. 체중 더 실으세요. 왼쪽에. 자, 다시. 자, 다시 한번 왼쪽에 체중 싣고. 자, 그렇죠. 몸 앞으로 가져가세요. 왼쪽에 체중 충분히 싣고. 자, 팔 뻗어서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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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른쪽 다리를 뻗으셔야 돼요. 뻗어서 체중 왼쪽으로 옮기세요. 자, 팔 뻗으면서 앞으로 가져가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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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쭉 뻗으세요. 쭉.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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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케이. 자, 지금까지 고유수용성 감각을 자극할 수 있는 운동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 운동법은 우리가 이제 마지막 달리기를 하거나 점프를 하거나 아주 격한 밸런스를 요구하는 동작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운동 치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약간의 밸런스도 좋은데 좀 더 내 몸을 좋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운동법을 열심히 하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좋은 하루 되시고요. 또 즐거운 재활하시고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